내 마음과 생각이 상대방에게 거리낌이 없는 진실한 상태일 때 우리는 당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실함에는 언제나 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당할수록 힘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진실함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서 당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기에 충분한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살아내면 내가 진실해지니 그때부터 당당해지고 힘이 생기고 주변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영향력을 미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듣고 행하고 순종할 때 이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으로 어떤 순간에도 힘을 발휘하게 되어지고 당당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나의 잘못된 습관들 과감하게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정말 바뀌기 힘든 그 고집들 완전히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의 말씀이 들려진 대로 순종하고 행함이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고 넓어지고 성숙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행함과 순종으로 열매 맺는 죽어있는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의 흔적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째는 억울한 자가 없게 하라는 주의 명령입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목장 사역 가운데 이런 율법 정신을 우리가 들었으니 늘 깨어진 관계를 아름답게 세우는 일에 여러분 쓰임받기를 원하고 최선을 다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듣고 순종하고 행함으로 살아있는 믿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당당해질 수 있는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 든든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도전은 가난한 자가 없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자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약자가 강자의 부당함을 아뢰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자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두 가지를 우리에게 도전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것을 부어주셨을 때는 그걸 가지고 열심히 뛰는 거예요. 흘려보내면서 쓰임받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고난 가운데 약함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김을 구하며 엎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셨을 때는 최선을 다해 뛰고 약함 가운데 있을 때는 최선을 다해 부르짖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 기도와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절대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1만 달란트의 은혜를 받은 자가 저와 여러분이란 얘기예요. 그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자리에 서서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란 얘기입니다. 그렇게 가난한 자가 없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질서라는 말이에요. 나를 도우시는 분, 이분이 나의 판단에 도움을 주시고 빛을 허락하여 주셔서 부작용이 없는 가장 좋은 길을 열어주시는 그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마다 옳은 판단, 우리의 결정이 또 우리의 집중해야 될 것들을 성령님께서 알려달라고 지혜를 얼마든지 구하셔야 되고 충분한 기도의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충돌하지 않도록 충분히 기도하고 엎드리고 그런 주님 앞에서의 성실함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대로 여러 말씀을 듣고 영접했으면 스스로 속이는 자가 되지 않도록 성실함으로 주님 앞에 행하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대로 정말 진실하게 엎드림으로 성령과 함께 전진하면 그 진실한 삶에 뭐가 있어요? 파워가 생깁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진실함이 회복되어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러분들이 서 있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복음의 열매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삶을 살아낼 것을 여러분 땀 흘리며 몸부림치셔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선포되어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순종으로 열매 맺기를 축복하고, 그렇게 가는 곳마다 우리의 이웃들, 잃어버린 영혼들을 살려내고 회복시키는 믿음의 위대한 흔적을 남기는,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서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